How great you are.
How great thou art.
There's no one like you, Lord. How great you
할렐루야.
are.
저는 수술해서 오른쪽 귀만
안 들려요?
오른쪽은 안 들려요. 왼쪽 귀는 지금 상태가 안 좋고 그래가지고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대부분에서
아, 뭐를 타고 왔어요?
목사님
할렐루야.
이 다리가 너무 통증이 심하고 뭐 30 이상 해 이렇게 앉지를 전혀 못
30년 동안.
허리는 협착증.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도 못 하고 그냥 이렇게만 뭐 주더라도 이렇게 하셨는데요.
이래 청소하려고 하면 만날
지금 이게
이래
아이고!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했다가 앉지를 못해가지고.
예, 앉지 못 해가지고 뒤로 넘어갑니다.
앉으면은 히떡 넘어가예. 이래 앉으면은
예.
네.
놀랬네, 놀랬어요.
놀라십니다. 너무 평생 이래밖에 못해요.
평생을 그랬다고요?
그런데 이게 무엇이?
아니,
저는 저 살 빠진 게 아니라 제가 10년 전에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제가 입원을 한 달 넘게 했는데 팔하고 종아리 허벅지에 살이 다 빠졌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팔 다리에 힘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기도할 때 믿음으로 진짜 얘기했는데 이 제가 살이 아닌 것 같이 지금 부풀어 올랐습니다.
예. 예. 오, 살이 쪘네요, 그러면?
예, 허벅지 근육이 붙었습니다.
근육이 붙었어요?
예, 원래는 이렇게 잡혔는데 지금 이렇게 제 살이 아니에요.
예.
근육이 붙었어요.
어유.
울긋불긋, 울긋불긋, 여기 불긋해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그러네. 그러네.
깜짝 놀라요. 여기 보십시오.
예.
이렇게 잡혔는데 이게 잡히지가 않습니다.
예.
오, 할렐루야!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예, 너무 신기해.
여기가 지금 또 튀어나왔어요.
좀 튀어나.
여기가.
그러네요.
가 너무 아파갖고 거의 뭐 잠도 못 자고 울 때가 많았어요. 근데 아침에 가갖고 잠이 안 오고 계속 어제 찬송 부른 거 주의 보혈 그게 1시간 반 동안 잠을 못 자고
예, 예. 계속 들렸지요?
계속 저 혼자 부르는 거예요. 제가 식당에 횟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늦게까지 일을 하는데 잠을 자고 자야지 저녁에 출근을 하는데 잠을 못 자고 계속 그 찬양을 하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어깨가 하나도 안 아프고 예, 근데 또 그것뿐만 아니고요.
아멘.
너무너무 감사한 게 가슴에 진짜 딱딱하게 혹이 있었어요. 한 3개가 있었어요. 근데
있었는데요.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하혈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그러고 했는데 저녁에 와서 기분이 이상해서 진짜 한 100번을 만졌을 거예요. 없어요.
없어요. 할렐루야. 어우. 그러니까 어디에 혹이 있었다고요? 아, 거기 여기에 나왔었는데 딱딱한
딱딱하게 있어갖고 만지면 막 아프고 막 이랬는데 겁나서 진짜 병원도 못 갔었어요. 무서워서.
무서워서요. 예.
근데 없어요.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원래는 아침에 신랑이 저보고 만삭 같다 그랬거든요. 배가 여기 가슴보다 더 나왔었어요.
만사.
이렇게.
에이구머니나.
그래가지고 근데 오늘 살이 빠질 걸 사실 믿고 왔었는데 하나님이 그런 믿음을 은혜를 주셔서 아까까지도 할 때까지도 배가 계속 안 빠져서 아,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
예.
<laughs> 그냥 있었는데 지금 앉아있는데 아까까지 앉을 때 옆구리가 막 이만큼씩 잡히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배가 가슴보다 더 나왔었거든요. 위에서 보면.
예.
근데 지금은 배가 가슴보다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네, 맞네요.
지금 저기 빠졌어요 보니까.
빠졌어요.
예, 예.
어우, 할렐루야. 날씬합니다.
배가 가슴보다 나왔다니까. 위에서 보면 배가 이렇게 보였는데 지금 위에서 제가 보면 배가 안 보여요.
예.
가슴이 보여요.
아, 그렇구나. 할렐루야.
목사님께서 살 빠지는 기도하세요 이런데요. 갑자기 몸이 그 빨대로 음료수병 이렇게 하면 쭉 당기는 것처럼 몸이 갑자기 쭉 어딘가를 당겨가더라고요.
예.
근데 이렇게 저를 알죠? 우리 성도님들은 이 옷이 얼마나 땡글땡글한지 이렇게 되었어요.
어이구, 그러면 이게 빵빵했었네요, 그러면? 이렇게 가보세요, 이렇게. 어휴, 진짜. 터질라고 그랬는데. 와, 이거 엄청 빠졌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시고.
접어요, 접어 지금. 할렐루야. 진짜 다치는 게 빠졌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처음에는 강사 목사님이 살 빠지는 거 그렇게 가지고 처음에는 살을 빼겠다, 딴 분보다 제가 좀 몸이 육중하잖아요. 그래서 살을 빼겠다는 마음을 했는데 조금만 빠지는 것 같던데 저기 뒤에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16장 말씀을 주실 때 그래서 내가 아멘을 딱 먹었거든요.
예.
그랬더니 이게서 무엇이 뜨끈하게 막 무엇이 팍 들어오는 것도 이래 싹 훑어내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랬더니 빠졌는데 예, 양쪽에서 영치에 있는데 여기서 옛날에 실험을 해놔 좀 딴 사람 가면 뺀 데가 있는데
쑥 빠졌어요. 예. 씨름을 했어요.
예, 시시하게 하면은 한 딸이 걸어가지고 너무 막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요 싹 만지니 싹 훑어내리면 여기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또 이제 저녁에 여기서 이제 집에 가가지고 누웠는데 갑자기 오른쪽 가슴이 이만하게 빵빵한 거예요. 이렇게 머리만하게 이렇게 하지만 제가 잠질에 이렇게 만졌어요. 만지니까 이 땅땅하게 완전 막 돌덩이 같더라고요. 근데 어머나 이거 어떻게 하나님 이거 뭐 너무 너무 크니까 그래 이래 막 만지고 이러니까 너무 커가지고 어머야 이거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크던 게 갑자기 싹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느낌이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니까 자연스럽게 너무 예쁜 거예요.
똑같아졌어요. 오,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제 딸인데 배구를 하면서 키가 크고 싶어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뭐 1년 동안 배구를 하는데도 키가 안 자라다가 158이었는데 우리 선교사님한테 기도를 받고 나서 지금까지 한 달 만에 한 3cm가 컸습니다. 그래서 161cm가 됐습니다.
오른쪽 귀를 오래 들어 알아가지고 고막에 뭐가 안 들려요.
뭐가 돼요? 안 들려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디서 오셨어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 대전서요.
<laughs>
How great thou art!
Suelta la mano de